긴 장마가 끝나고 나면 가장 먼저 찾아가고 싶은 곳, 무주. 지금 무주로 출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지금 장마 때문에 비가 많이 내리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가 끝나면 이제 본격적인 또 폭염이 들어오죠. 그럼 폭염하면 이제 휴가들 떠나셔야 될 건데, 휴가하면 보통 해수욕장, 그리고 산과 계곡을 찾는 시원한 계곡물과 나무그늘. 그래서 오늘은 산 좋고 물 좋은 전북특별자치도 무주군을 잠깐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무주군 하면 정말 산 좋고 물 좋다. 그러면 산은 덕유산 국립공원, 그리고 단풍으로 되게 유명한 적상산이 대표적인 산이 있습니다. 해발 1000m들이 넘죠. 그리고 이제 덕유산 같은 경우는 뭐 무주 리조트도 있고 스키장, 골프장이 이제 있는 부분이죠. 이제 적상산 같은 경우는 정상에 적상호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수발전소 무주호로 내려가는 그 적상호가 있고 그 정상에 전망대가 있습니다. 정말 경관이 좋습니다. 여러분들한테 한번 가보시라 추천해 드리고 싶은 지역이죠. 그리고 이제 무주하면 태권도의 성지 태권도원, 그리고 정말 공기 청정지역에만 사는 반딧불, 그래서 반딧불이 축제가 8월 말부터 시작을 합니다. 또한 우리나라의 머루의 60%를 생산하는 곳이 이제 무주죠. 그래서 적상산 올라가는 쪽에 머루 와인 동굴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 하니까 저는 자주 가던 곳이기 때문에 여름에 거기를 들어가면 정말 천연 냉장고입니다. 그래서 여러 군데가 있지만 대표적인 곳들 좀 추천을 해드리고, 그래서 일단은 무주를 가고자 하면 이제 교통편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교통편은 이제 고속도로, 대전 통영간 고속도로가 이제 무주 IC를 지나가는 거죠. 그리고 무주 같은 경우는 국도 19번 국도라든지 38번 국도라든지 국도들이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또한 예전으로 얘기하면 무진장, 무주 진안 장수, 정말 외져 있는 곳이죠. 요즘은 이런 곳이 반대로 관광명소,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 중에 또 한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미래적으로 지금 계획하고 있는 부분들, 교통 부분, 교통하면 가장 큰 게 이제 고속도로라든지 철도 부분이죠. 그래서 철도 같은 경우 한참 이제 이거를 진행하려고 타당성이라든지 이런 거 추진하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전주, 무주, 김천 간 철도입니다. 그리고 고속도로 이제 전주, 무주, 그 다음에 성주, 대구, 포항간 고속도로. 예전에 이제 새만금 포항간 고속도로, 동서 고속도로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새만금 전주 쪽은 이미 익산 장수간 고속도로라든지 다 운행을 하고 있고, 저기 동쪽으로 가면 새만금 포항간 고속도로에서 대구 포항간 고속도로는 이미 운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구에서 송주간도 이제 진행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중간에 남아있는 구간이 실질적으로 전주, 무주, 성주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도 지금 당장은 약간 뭐 타당성 부분에서 뭐 경제성이 좀 떨어진다 이런 얘기는 많이 나오고 있지만, 균형 발전을 위해서라도 이 부분들은 꼭 이루어져야 된다고 이제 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추진하고 있는 부분이고, 이 부분이 진행이 됐을 때 무주의 역이 하나 만들어지고 분기점과 IC들이 이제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이 무주가 뭐 산업으로 발전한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관광으로는 우리나라에 이런 기반 시설만 만들어진다고 하면 최고의 관광 명소 지역으로 더 발돋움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조그마한 토지를 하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위치는 무주군 적상면 사산리. 이 적상면 사산리 하면 대전 통영간 고속도로 무주 IC에서 약 한 10분 거리, 이 정도 거리가 됩니다. 직선거리로는 약 4km 조금 넘습니다. 그리고 제가 소개하는 이 사산리 쪽은 19번 국도와 이제 거의 근접해 있고, 30번 국도도 이쪽 19번 국도와 이제 접해지기 때문에 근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국도 상황이나 고속도로 상황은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이 토지를 얘기할 때 미래 비전도 반드시 들어가야 투자 목적이든 어떤 목적이든 우리가 던질 수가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아까 이야기했던 좀 먼 미래적인 이야기지만 새만금 포항간 고속도로, 전주에서 무주 성주로 가는 고속도로와 그리고 전주에서 무주 김천으로 가는 철도, 이 부분이 연계가 된다고 하면 무주에 역이 생겨야 될 부분은 노선도 나와 있는 것을 봤을 때 이 역은 적상면 쪽에 자리를 잡을 걸로 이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제 만들어진다고 하면 어차피 관광 효과 그리고 이제 교통의 시너지 효과로 인해서 추후에 이제 개발 여건은 굉장히 많은 거죠. 지금 뭐 개발이 많이 되어 있는 지역이 아니다 보니까 대신에 이제 가격은 저렴하겠죠. 그리고 이제 제가 오늘 소개하는 이 무주 이 적상면 사산리 이 바로 이제 위쪽에 리조트, 뭐 캠핑장도 있고, 바로 도로를 타면 무주 리조트라든지 무주 IC로 이제 갈 수 있는 부분이고, 무주가 워낙 공기가 좋은 지역이니까 관광 관련 산업들은 앞으로 미래적으로도 굉장한 시너지 효과는 있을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정확한 지역은 사산리 산 221-6번지입니다. 면적은 18,942제곱미터, 약 5,730평입니다. 지목은 현재 임야고 용도 지역은 100% 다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그리고 뭐 특별히 규제사항은 없습니다. 뭐 어느 지역이나 뭐 가축사육 제한구역, 뭐 분뇨 이런 거 관련해서는 이제 제약이 다 있는 지역이고, 준보존 산지이고, 19번 국도 같은 경우도 직선거리로는 한 130m 정도밖에 안 떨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게 들어오는 진입로가 지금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뭐 옛날 뭐 이 밭이나 이런 쪽으로 해서 들어간다고 해서 이걸 진입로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현재 이제 진입로가 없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제 맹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이 부분에 경사도를 보니까 15도 이하가 약 1527평, 그리고 20도 이하가 약 3154평. 그래서 20도 이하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로만 연결되어 있으면 뭐 10만원에서 15만원 정도는 충분히 갈 수 있는 지역이죠. 계획관리 지역이고 뭔가 시행을 할 수 있는 지역이라서. 그래서 이제 도로가 없는 부분이라 가격은 1억 3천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평당으로 계산하니까 약 한 22,000원 정도 됩니다. 도로 없는 부분이 크죠. 근데 그래도 좀 저렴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이 앞에 있는 지주분이 안 볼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 앞에 있는 땅을 조금 일부를 매입한다든지, 기존에 시멘트 도로 옆으로 지나가는 부분, 그 연결되는 부분 일부를 좀 매입을 할 수 있다고 하면 충분히 이제 지금 지방이고 하니까 이 매입 가능성은 굉장히 높을 겁니다. 그래서 일부를 매입해서 도로를 연결할 수 있다. 그럼 여러분 땅이 평당 10만원짜리 이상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는 그냥 묻어 놓으셔도 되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워낙 저렴한 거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한테 투자 메리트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해서 오늘은 산 좋고 물 좋은 전북특별자치도 무주군 적상면 사산리 토지 하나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좀 저렴하고 하는 부분이라 투자 메리트도 있고 향후에 여러분들이 뭔가 캠핑장이라든지 이와 관련된 숙박이라든지 식당, 관광과 매치를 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을 하고 싶으시다면 주변 토지 일부를 매입하셔서 도로 연결이 될 수 있다. 뭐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사업을 진행할 수도 있고 토지 지가 상승 부분도 상당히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무주군 적상면에서 여러분께 인사드렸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